맹자 가르침. 저는 올해 예순한 살입니다. 그리고 제 인생에서 다섯 번을 망했습니다. 스물여덟에 시작한 사업이 서른둘에 무너졌고 다시 일어서서 만든 회사가 마흔에 부도가 났습니다. 쉰 살이 되어서는 지인의 보증을 잘못 썼다가 빚더미에 앉았고 쉰다섯에 시작한 식당은 코로나로 문을 닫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쉰여덟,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며 시작한 온라인 사업마저 실패했을 때 저는 정말로 모든 것을 포기하려 했습니다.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아 서재를 뒤적이다가 대학 시절 교양 수업에서 샀던 낡은 사서삼경 책을 발견했습니다. 먼지를 털어내고 무심코 펼친 페이지에서 맹자의 한 구절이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유위자, 벽정 구천인야 위천정 구천인이불급천 시위기정야 우물을 파되 샘에 이르지 못하면 그것은 우물을 버린 것과 같다는 뜻이었습니다. 그 순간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저는 그동안 다섯 번이나 우물을 파다가 샘에 닿기 직전에 포기했던 것입니다. 그날 이후 저는 맹자의 이 말을 제 인생의 좌우명으로 삼았고 마침내 예순이 되던 해에 작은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제가 그때 깨달은 것들, 그리고 맹자의 이 가르침이 왜 이천삼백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에게 절실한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우물, 왜 우리는 샘 앞에서 멈추는가? 맹자가 살았던 전국시대는 혼란의 시기였습니다. 칠 개의 나라가 패권을 다투며 전쟁이 끊이지 않았고 백성들은 내일을 기약할 수 없는 불안 속에서 살아갔습니다. 그런 시대의 맹자는 제자들을 가르치며 이 우물 이야기를 했습니다. 당시 우물을 판다는 것은 단순한 노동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생존의 문제였고 공동체의 미래가 걸린 일이었습니다. 고대 중국에서 우물 하나를 파려면 보통 아홉 길을 파야 했다고 합니다. 한 길이 약 이 미터 정도니까 거의 십팔 미터를 파내려가야 지하수에 닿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삽과 곡괭이만으로 십팔 미터를 파내려간다는 것이 얼마나 고된 작업이었겠습니까? 하루 종일 땀을 흘려 겨우 몇십 센티미터를 파고 다음날 또 그만큼을 파고 그렇게 수십 일, 어쩌면 몇 달을 파내려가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맹자는 말합니다. 여덟 길 아홉 자를 팠는데 샘에 닿지 못했다면 그것은 우물을 버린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말입니다. 이 말이 얼마나 가슴 아픈지 아십니까? 거의 다 왔는데 정말 조금만 더 파면 샘물이 콸콸 쏟아져 나올 텐데 그 순간에 포기한다면 지금까지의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된다는 뜻입니다. 저는 제 인생을 돌아보면서 정확히 이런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첫 번째 사업을 시작했을 때 저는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밤 열한 시까지 일했고 주말도 없이 달렸습니다. 사업은 점점 궤도에 오르는 것 같았습니다.
고객이 늘었고 매출도 조금씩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서른둘이 되던 해 갑자기 큰 거래처 하나가 계약을 취소했습니다. 그때 저는 너무 지쳐 있었습니다. 사 년 동안 쉬지 않고 달려왔고 이제 조금씩 안정되나 싶었는데 이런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아, 이건 내 길이 아닌가 보다. 사업은 내 적성에 안 맞나 보다. 그리고 포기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 거래처는 석 달 후에 다시 연락을 해왔다고 합니다. 제가 버티고 있었다면 말입니다. 두 번째 사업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시 시작한 회사는 오 년 동안 성장했습니다. 직원도 십오 명까지 늘었고 사무실도 넓은 곳으로 이전했습니다. 그런데 마흔이 되던 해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가 터졌습니다. 모든 것이 순식간에 무너졌습니다. 거래처들이 줄줄이 부도가 났고 저희 회사도 결국 문을 닫아야 했습니다. 그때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세상이 너무 불안정해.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이런 큰 파도 앞에서는 무용지물이야. 그리고 다시 포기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보니 그때 버틴 회사들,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삼아 더 크게 성장한 회사들이 많았습니다. 저는 또 한 번 샘 바로 앞에서 삽을 놓았던 것입니다. 두 번째 우물 마이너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 제가 다섯 번째 실패를 겪고 나서 한 가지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찾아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책을 읽고 다큐멘터리를 보고 강연을 듣고 인터뷰를 읽으면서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모두 실패의 순간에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그들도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수없이 많았지만 그 순간을 견뎌냈다는 것입니다. 케이에프씨를 창업한 커널 샌더스는 예순다섯 살의 치킨 레시피를 들고 천구 번이나 거절당했습니다. 천 번이 넘게 거절당하면서도 그는 계속 문을 두드렸습니다. 만약 그가 천팔 번째 거절에서 멈췄다면 어땠을까요? 지금 전 세계에 있는 수만 개의 케이에프씨 매장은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에디슨은 백열 전구를 만들기 위해 만 번이 넘는 실험을 했습니다. 누군가 그에게 물었습니다. 만 번이나 실패했는데 어떻게 계속할 수 있습니까? 에디슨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실패한 것이 아니라 작동하지 않는 만 가지 방법을 발견한 것입니다. 만약 그가 구천구백구십구 번째 실험에서 멈췄다면 어땠을까요? 디즈니의 창업자 월트 디즈니는 신문사에서 창의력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해고당했습니다. 그의 첫 번째 애니메이션 회사는 파산했고 두 번째 회사도 실패했습니다.
은행에서 삼백 번 이상 대출을 거절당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세계에서 가장 큰 엔터테인먼트 제국을 만들었습니다. 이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것은 재능이나 운이 아니라는 것을 말입니다. 물론 재능과 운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끝까지 파내려가는 끈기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맹자가 이천삼백 년 전에 한 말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왜 우리는 샘 바로 앞에서 포기하는 것일까요? 왜 조금만 더 파면 되는데 멈추는 것일까요? 저는 제 경험을 돌아보면서 몇 가지 이유를 찾았습니다. 첫째, 우리는 샘이 얼마나 가까이 있는지 모릅니다. 우물을 팔 때 지하에서 얼마나 더 파야 물이 나오는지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공이 코앞에 있는지 아직 멀었는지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불안합니다. 이 불안이 우리를 포기하게 만듭니다. 둘째, 우리는 이미 투자한 시간과 노력, 돈이 아깝다고 생각하기보다 앞으로 더 투자해야 할 것들이 두렵습니다. 경제학에서는 이것을 매몰 비용의 오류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반대의 오류가 더 많습니다. 이미 투자한 것은 아깝지 않은데 앞으로 더 투자해야 한다는 것이 두려운 것입니다. 셋째, 우리는 지쳐 있습니다. 오랫동안 같은 일을 반복하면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지칩니다. 그때 작은 어려움만 닥쳐도 이제 그만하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첫 번째 사업을 그만둔 이유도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너무 지쳐서 한 발짝만 더 가면 되는데 그 한 발짝을 뗄 힘이 없었습니다. 세 번째 우물, 샘을 발견하는 순간. 제가 예순 살이 되어 여섯 번째 도전을 시작했을 때 저는 맹자의 말을 매일 아침 소리내어 읽었습니다. 유위자 벽정구천인야. 우물을 파되 샘에 이르지 못하면 우물을 버린 것과 같다. 이번에는 절대 포기하지 않기로 다짐했습니다. 샘이 나올 때까지 진짜 끝까지 파보기로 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쉽지 않았습니다. 예순 살의 나이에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는 것이 얼마나 두려웠는지 모릅니다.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저는 꼰대였고 디지털 세상에서 저는 문맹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유튜브로 강의를 보면서 하나하나 배워야 했고 젊은 사람들에게 물어보면서 따라가야 했습니다. 육 개월이 지났을 때 아무런 성과가 없었습니다.
일 년이 지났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진작 포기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맹자의 말을 떠올리며 버텼습니다. 아직 샘에 닿지 않았을 뿐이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파보자. 일 년 삼 개월이 되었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첫 번째 큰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그동안 제가 만든 상품을 보고 연락해온 회사였는데 천만 원어치를 주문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울었습니다. 드디어 샘에 닿은 것입니다. 그 이후로 일은 점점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돌아보면 일 년 삼 개월이라는 시간이 결코 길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을 겪고 있을 때는 매일매일이 고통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오늘 그만둘까? 하는 생각과 싸워야 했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맹자의 말을 되뇌었습니다. 그리고 하루만 더, 일주일만 더, 한 달만 더 버티자고 다짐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샘은 반드시 나옵니다. 정말입니다. 올바른 방향으로 계속 파내려가면 샘은 반드시 나옵니다. 문제는 우리가 샘이 나오기 직전에 포기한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딱 한 삽만 더 뜨면 물이 콸콸 쏟아질 텐데 그 한 삽을 뜨기 전에 멈추는 것입니다. 네 번째 우물, 버리지 않는 지혜. 맹자의 우물 이야기에서 핵심은 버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시위기정야, 이것이 우물을 버리는 것이다. 맹자는 중도에 포기하는 것을 우물을 버리는 것으로 표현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우물을 버린다는 것은 단순히 그 우물만 잃는 것이 아닙니다. 그동안 투자한 시간, 노력, 땀, 눈물이 모두 헛되이 된다는 뜻입니다. 육 개월 동안 판 우물을 버리면 그 육 개월이 완전히 사라지는 것입니다. 이 년 동안 판 우물을 버리면 그 이 년이 허공으로 증발하는 것입니다. 저는 다섯 번의 실패를 통해 거의 이십 년이라는 시간을 허비했습니다. 만약 제가 첫 번째 우물을 끝까지 팠다면 어땠을까요? 지금쯤 저는 삼십 년 경력의 사업가가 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다섯 번이나 우물을 버렸고 결국 예순 살이 되어서야 겨우 첫 번째 샘을 만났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물을 버리지 않을 수 있을까요? 맹자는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았지만 저는 제 경험을 통해 몇 가지 방법을 찾았습니다. 첫째, 매일의 진척을 기록하십시오. 저는 여섯 번째 도전을 시작하면서 매일 일기를 썼습니다. 오늘 무엇을 했고 어떤 어려움이 있었고 어떻게 극복했는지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한 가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힘든 날도 조금씩은 전진하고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우물은 하루에 십 미터씩 파지지 않습니다. 하루에 십 센티미터씩, 때로는 오 센티미터씩 파지지만 분명히 파지고 있습니다. 둘째, 작은 이정표를 세우십시오. 십팔 미터를 파야 한다고 생각하면 막막합니다. 하지만 먼저 삼 미터를 파자, 그 다음 삼 미터를 파자, 이렇게 생각하면 한결 나아집니다. 저는 삼 개월마다 작은 목표를 세웠습니다. 이번 삼 개월에는 홈페이지를 만들자, 다음 삼 개월에는 상품을 쉽게 팔아보자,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셋째, 포기하고 싶을 때를 미리 준비하십시오. 저는 힘들 때마다 읽을 수 있도록 맹자의 말을 종이에 써서 책상 앞에 붙여놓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왜 이 일을 시작했는지, 성공하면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적어놓았습니다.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오면 그것을 읽었습니다. 그러면 다시 힘이 났습니다. 넷째, 혼자 파지 마십시오. 우물을 혼자 파면 너무 힘듭니다. 같이 파는 사람이 있으면 힘든 순간을 함께 이겨낼 수 있습니다. 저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저와 비슷한 처지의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육십 대에 새로운 도전을 시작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는 매주 한 번씩 화상으로 만나 서로를 격려했습니다. 그들이 없었다면 저는 아마 중간에 포기했을 것입니다. 다섯째, 실패를 실패로 보지 마십시오. 에디슨의 말처럼 그것은 작동하지 않는 방법을 발견한 것입니다. 저는 다섯 번 실패했지만 그 실패를 통해 다섯 가지를 배웠습니다. 어떤 사업이 내게 맞지 않는지, 어떤 타이밍이 나쁜지, 어떤 파트너를 조심해야 하는지, 어떤 시장이 위험한지, 어떤 전략이 효과가 없는지를 배웠습니다. 그래서 여섯 번째 도전에서는 그 실수들을 반복하지 않았습니다. 다섯 번째 우물 마이너스 지금 당신의 우물은? 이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지금 당신은 어떤 우물을 파고 계십니까? 그리고 그 우물을 얼마나 깊이 팠습니까? 혹시 샘이 바로 앞에 있는데 포기하려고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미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했는데 아직도 성과가 없어요. 이제 그만두고 다른 걸 해야 할까 봐요. 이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가슴이 아픕니다. 왜냐하면 제가 정확히 그런 생각으로 다섯 번을 포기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것입니다. 다른 우물을 새로 파는 것보다 지금 파고 있는 우물을 끝까지 파는 것이 훨씬 빠릅니다. 새로운 우물을 파면 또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또다시 몇 년을 투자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우물은 이미 상당히 깊이 파여 있습니다. 어쩌면 샘까지 일 미터도 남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물론 잘못된 곳을 파고 있다면 멈춰야 합니다.
아무리 깊이 파도 물이 나올 수 없는 곳이라면 포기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우리는 올바른 곳을 파고 있습니다. 단지 샘에 닿기 전에 지쳐서 포기할 뿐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잘못된 곳을 파고 있는지 아니면 올바른 곳을 파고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제 경험상 몇 가지 신호가 있습니다. 올바른 곳을 파고 있다면 비록 느리더라도 조금씩 진척이 있습니다. 작년보다 올해가 조금 나아지고 지난달보다 이번 달이 조금 나아집니다. 아주 조금이라도 성장하고 있다면 그것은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올바른 곳을 파고 있다면 가끔씩 작은 성공을 경험합니다. 큰 성공은 아니지만 고객의 감사 인사를 듣거나 작은 수익이 나거나 누군가 당신의 일을 인정해주는 순간이 있습니다. 이런 순간들이 있다면 당신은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올바른 곳을 파고 있다면 힘들어도 그 일 자체는 좋습니다. 돈을 못 벌어도 인정을 못 받아도 그 일을 하는 것 자체가 의미 있고 보람 있습니다. 만약 그 일이 당신에게 고통만 준다면 그것은 잘못된 우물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힘들어도 뿌듯하다면, 지쳐도 보람 있다면 그것은 올바른 우물입니다. 맺은 말, 당신의 샘을 향해. 저는 이제 예순하나입니다. 젊은 나이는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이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합니다. 왜냐하면 드디어 제 우물에서 샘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샘물은 지금도 콸콸 흐르고 있습니다. 돌이켜보면 아쉬움이 많습니다. 만약 제가 맹자의 말을 진작 깨달았다면 서른 대에 이미 성공했을 것입니다. 마흔 대에는 크게 성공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여섯 번째 도전이 되어서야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예순이 되어서야 작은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늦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맹자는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천하에 달리기를 잘하는 사람도 먼저 가고 나중 가는 것이 있다. 빨리 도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결국 도착하는 것입니다. 저는 늦게 도착했지만 분명히 도착했습니다. 여러분께도 말씀드립니다. 지금 포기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지금 파고 있는 우물에서 샘은 반드시 나옵니다. 내일 나올 수도 있고 다음 주에 나올 수도 있고 다음 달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계속 파면 반드시 나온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여러분 중 어떤 분은 이미 팔길 구자를 팠을지도 모릅니다. 딱 한 자만, 아니 딱 한 치만 더 파면 샘물이 쏟아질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포기하려고 한다면 그것만큼 억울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지금까지의 모든 노력, 모든 시간, 모든 땀이 순식간에 물거품이 되는 것입니다. 맹자는 단순히 우물 파는 이야기를 한 것이 아닙니다. 인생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우리의 꿈을, 우리의 목표를, 우리의 도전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천삼백 년이 지난 지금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울림을 주는 이유는 인간의 본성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어려움 앞에서 포기하고 싶어 합니다. 여전히 목표 바로 앞에서 돌아서고 싶어 합니다. 여전히 샘이 바로 코앞에 있는데도 그것을 보지 못합니다. 하지만 맹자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끝까지 가보라고, 샘에 닿을 때까지 파보라고, 절대 우물을 버리지 말라고 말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지금 파고 있는 우물을 버리지 마십시오. 힘들어도 지쳐도 성과가 안 나와도 조금만 더 파보십시오. 하루만 더, 일주일만 더, 한 달만 더 버텨보십시오. 그러면 언젠가 반드시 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 여러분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 이것이 바로 맹자가 말한 그 샘이구나. 이것이 바로 내가 그토록 찾던 성공이구나. 이것을 위해 그동안 참고 견뎌온 것이구나. 그날의 기쁨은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을 것입니다. 저는 예순하나에 그 기쁨을 맛보았습니다. 여러분은 더 젊은 나이에 그 기쁨을 맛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물을 버리지 마십시오. 끝까지 파십시오. 샘은 반드시 나옵니다. 유위자, 벽정구천이냐 위천정, 구천인이불급천 시위기정야. 우물을 파되 샘에 이르지 못하면 그것은 우물을 버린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샘에 이를 때까지 파면 그것은 우물을 완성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우물은 당신과 당신의 가족, 그리고 주변 사람들을 먹여 살릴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여섯 번째 도전에서 성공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이번에는 샘을 찾는 것 자체가 목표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우물을 파는 과정 자체를 즐기기로 했습니다. 매일매일 조금씩 파내려가는 그 과정에서 의미를 찾았습니다. 샘은 결과입니다. 하지만 우물을 파는 것은 과정입니다. 결과만 바라보면 조급해지고 조급해지면 지칩니다. 하지만 과정을 즐기면 매일이 의미 있습니다. 오늘 십 센티미터를 팠다면 그것만으로도 어제보다 십 센티미터 더 깊어진 것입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치 있는 하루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하십시오. 결과에 집착하지 말고 과정을 즐기십시오. 매일 조금씩 파내려가는 그 자체를 기쁨으로 삼으십시오. 그러면 어느 순간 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깨닫게 될 것입니다. 진짜 보물은 샘이 아니라 우물을 파는 과정에서 단련된 당신 자신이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의 우물에서 맑은 샘물이 콸콸 솟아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맹자 가르침에 공감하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